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김규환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지금쯤 제가 당선인 자격으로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공천에서 컷오프도 아니고 보류도 아니고 전혀 말도 없이 1등, 2등 빼고 다른 사람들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선거를 아예 원천 배제시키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그 자유한국당, 그러니까 새누리당 비례대표 6번으로 들어와서 1년 전에 대구 동구을에 국민 경선을 통해서 전 농림부 장관 김재수 장관하고 국민 경선을 통해서 제가 거기를 내려갔죠. 그리고 1년 동안에 가보니까 책임 당원이, 아니 당원이 400여 명밖에 없었어요. 그 1년 동안에 어떤 짓을 했길래 12,000명으로 제가 상향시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당무감사에 제가 전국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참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어요. 첫째, 가보니까 유승민 전 의원이 새누리당을 탈당할 때 당원들을 다 데리고 나갑니다. 또 이재만 전 동구청장이 선거법에 걸려가지고 다시 또 다 나갑니다. 그리고 저는 470명밖에 없는 걸 정말 눈물로 호소하면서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12,000명이라는 당원을 모집합니다. 근데 어떻게 된 일인지 경선에서 원천 배제가 되고 그 더운 여름, 그 추운 겨울 광화문에 가장 많이 사람을 함께 당원들이 올라왔던 사람이 바로 저라고 생각합니다. 공천에서 원천 배제가 됐어요. 제가 김영호 의장하고 한번 이렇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어요. 왜 나를 공천하지 않느냐 그랬더니 비례대표를 안 된다. 안 되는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까 대구에다가 <laughs> 주면 두 번 주는 꼴이 된다. 그러면 TK에다가 두 번 주는 꼴이 되면 다른 그 비례대표는 왜 줬습니까? 예, 나중에 알고 보니까 거기는 유승민이라는 분이 거기 계셨고 그분의 후견인 할까요? 같은 계파라고 할까요? 그분이 입당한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공천 심사를 하고 그분이 이번에 공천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공천 심사에 배제됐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 선당 후사의 마음으로 내 대신 그분이 받았다 하더라도, 예, 음주 뺑소니 걸렸던 그분이라 하더라도 저는 가서 그분을 위해서 같이 유세하고 박수치고 도와달라고 호소하는 방송도, 선거 유세 방송도 같이 했습니다.
글쎄요, 다음에는 우리 당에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의 법은 왜 있고 당규는 왜 있는지, 예, 열심히 한 사람이 과연 지구당 왜 맡아야 되는지, 나중에 공천심사위원한테 가서 사바사바만 잘하면은 공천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번에 미래통합당이나 우리 당이 이렇게 소위 말해서 많은 의석을 잃었다는 얘기는 공천에서 지금까지 4년 동안 그 지역을 갈고 닦고 갈고 닦고 어떤 사람 무슨 숟가락이 몇 개고 가족이 뭐 생일이 언제고 다 생일마다 전하고 형님 동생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그대로 공천을 했으면은 이런 일이 안 벌어났을 텐데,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 아주 생소한 사람, 그런 사람이 그대로 와가지고 표를 나는데 그 사람 누구냐고 묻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뭐 했던 사람이냐고 묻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탈당했다가 어제 아래 들어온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그 사람 너희들 당에서 침 뱉고 욕하고 하는 사람 너무 많았지 않느냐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 표 주겠습니까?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려운 일들이 너무 많아서 아마 이렇게 우리 당이 어려워지지 않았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제가 부탁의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은 자유대한민국입니다. 선당 후사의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께 제가 부탁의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희 당 살아해 주십시오. 그래야 경제도 살아나고 남북 문제도 있고 외교 문제도 있고 국방 문제도 있고, 그거를 걱정하는 분은 현 정부일까요? 우리 당일까요? 현 정부겠죠. 그래서 우리 당도 열심히 한다는 모습으로 꼭 바라보면서 저희 당을 좀 사랑해 주십사 하는 마음을 인터뷰를 이렇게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사실 월드뉴스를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삼고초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사람을 하나 정할 때는 유비가 제갈공명을 모셔올 때 몇 날 며칠 무릎 꿇고 그 추운 겨울에 있었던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는 이렇게 사람을 뽑고 후보를 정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음이 들지만 앞으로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 저희 당을 꼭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